국민 여러분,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됩니다. 정치인 못지않게 중요한 게 국민 마음이에요. 그런 강자 윗사람이 우리를 겁박하는 비상계엄 선포하고 그런 일을 일으켰을 때 가서 저항하고 그걸 촬영해서 올리고 좋은 거죠. 그때는 미움 쓰고 저항해야 돼요. 하지만 이미 그 강자는 힘을 다 잃었어. 윤 대통령은 이미 해외에서도 정신 이상자로 전부 알려졌고, 그리고 더 이상 윗사람의 명령을 안 받겠다고 군에서도 그렇고 다 발표를 했습니다. 더 이상 비상계엄도 없고 이제는 모든 걸 다 여당에 맡기겠다, 이렇게 한 판이에요. 탄핵이 지금 안 돼도 어차피 내려올 거고, 탄핵보다는 질서 있는 퇴진으로 나라가 빨리 안정시키는 게 좋은 거고, 위험해서 내려오라고 했다는 거지 그 사람이 이미 힘을 잃었는데 거기서 미움을 쓰는 건 사실은 나라를 위해서 도움되지 않아요. 미움을 쓰면서 내가 정의로운 마음 느끼고 있는지 않나 보세요. 나는 연예인들한테도 실망한 게, 그 당시에 비상계엄군이 출동한 국회로 뛰어간 건 너무 멋진 일이지, 하지만 이미 다 지나서 다 안정된 다음에 쓸데없는 미움을 쓰는 건 그냥 숟가락 얹어서 자기 사랑 한번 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나라가 더 혼란해지는 거예요. 미움 쓰고 길바닥에 나와서 농성하고 뭐가 달라집니까? 안 하겠대잖아. 그리고 여당도 한동훈 대표 주도로 해서 질서 있는 퇴진으로 어떻게 방법을 할지 한덕수 총리와 의논하고 있고, 한덕수 국무총리는 안정된 사람이에요, 정서가. 그래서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해제 발표 안 하려고 할 때 설득해서 발표시키고, 그런 정상적인 사람들이 나라를 맡으면 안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움 쓰지 말고 각자 자기에 돌아갑시다. 지난번에 박근혜 탄핵 때 쓸데없이 길바닥에 나와서 환호하면서 좋은 일이 아니에요. 아픔을 느껴야 돼요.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이었고 우리 민족이에요. 관용을 베풀고 용서해야 됩니다. 지금 자기가 내려놓겠다고 했으니까 그때처럼 미움 쓰면서 나라를 혼란하게 하지 말고 각자 생업에 충실하고 나라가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미움을 내려야 됩니다. 미움은 정의가 아니에요. 쓸데없는 미움이에요. 지금 쓰는 미움은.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